Hello everyone! It's good to see you again. I'm your teacher, Kate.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학습 길잡이 Kate 선생님이에요. 자, 오늘은 또 어떠한 재미있는 내용이 우리 기다리고 있을까요? Are you excited? Okay, let's begin. Today's lesson. What does it feel like? 이번 레슨에서는요. 감각동사 plus like plus 명사 패턴을 이용하여 사물을 묘사하는 표현을 배우고 what plus 조동사 plus 주어 plus 감각동사 의문문을 이용하여 질문하고 답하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감각동사 다음에는 바로 형용사가 오는 표현들 배웠지요? 이번에는 조금 다른 형태를 한번 배워볼게요. 주어 plus 감각동사 plus like plus 명사예요. 이때 감각동사 명사 사이에는요, 무엇 무엇과 같이, 무엇 무엇과 같은이라는 뜻의 like를 꼭 넣어주어야 한다는 거 기억하세요. It feels like a sheep 하면 그건 양 같은 느낌인데 라는 뜻이 되고 He looks like a fool 하면 그는 바보 같아 보여 라는 뜻이 돼요. It smells like a lily 하면 그건 백합 같은 냄새가 나. It tastes like chocolate 하면 그건 초콜릿 맛이 나 라는 뜻이 되겠고요. That sounds like an airplane 하면 비행기 소리 같이 들려 라는 뜻이 돼요. 감각동사, like, 명사 이 표현도요. 생활 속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표현이니까요. 기본 문형 통째로 그냥 외워두면 도움 많이 될 거예요. 자, 다음으로 감각동사 like를 넣은 의문문의 형태 살펴봅시다. What plus do or does or 주어 plus 감각동사 plus like 하면 무엇 무엇은 어떤 뭐뭐뭐니 라는 의문형을 만들 수 있어요. What does it feel like? 이라는 문장은 그건 무슨 느낌이 나지? 라는 뜻이 되고 그에 따른 대답으로는 스카프 같은 느낌이 나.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It feels like a scarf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럼 이번에는 음, 그것들은 어떤 냄새가 나? 라는 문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 What do they smell like? 라고 말하면 되겠네요. 대답을 하면요. 어우, 양말 같은 냄새가 나. They smell like socks 라고 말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늘 살펴볼 학습 목표와 표현들 저와 함께 미리 살펴보았는데요. 설마 친구들 제 목소리 듣고 It sounds like a lullaby. 자장가 같이 들린다고 말한 친구들 없겠죠? 친구들 힘내세요. See you next time.